오 장 팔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아멘. 감사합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봅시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이백사십오 쪽쯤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이백사십오 쪽 로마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을 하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제가 먼저 일 절을 읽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람이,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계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함께 했습니다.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우리 좌우에 계시는 분들과 이렇게 인사하고 말씀을 받읍시다. 말씀의 은혜 받읍시다. 인사하겠습니다. 오늘은 교회 설립 백십육 주년 기념주일이자 또 성찬 예식이 있는 주일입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에게 예배할 때 다른 주일도 뭐 은혜가 되겠지만 오늘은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시는 특별한 은혜를 누리는 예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지난 주간에 한 구역 구역별 대신방을 했는데요. 그 구역이 여러 가지 얘기가 많은데 구역 식구들이 이렇게 모인 지가 한 오십 년이 지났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구역원들은 그대로 있는 거 아니지만 선조 때 같이 구역 모임을 하다가 이제 자녀들이 그 구역을 이루어서 모임을 하게 됐다. 그래서 우리 구역은 모이기만 하면 그렇게 웃음꽃이 많이 폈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아, 우리 교회가 참 역사와 전통이 있는 교회구나. 오십 년 하면 어떻습니까? 제 나이가 한 그 정도 되니까 제가 태어날 때부터 해서 지금까지 계속 이렇게 교제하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고 있다는 것, 이것이 참 제가 바라볼 때 기쁨이 됐습니다. 그 구역 구성원들 안에는 연약한 분도 계셨고 또 연로하신 분도 계셨지만 그분들이 함께 교제하는 그 모습이 천국의 교제를 미리 맛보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참 기뻤고요. 우리 교회가 앞으로도 지금 백십육 년 역사로 이어왔는데 앞으로 더 큰 은혜와 부흥을 경험하는 다산교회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우리가 다산교회에서 신앙생활할 이때가 하나님의 그 역사가 제일 크게 일어나고 복음의 왕성한 또 역사가 있는 그런 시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또 성찬 예식이 있습니다. 성찬 예식은 우리가 또 기도하고 또 알고 있듯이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죄 용서와 구원을 위해서 온몸에 피를 다 쏟으시고 그리고 몸 찢기신 그 십자가의 죽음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때로는 여러분들이 바쁜 일상을 살면서 신앙이 좀 떨어지고 또 약해지고 주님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식어질 그때에 우리가 다시금 이 성찬 예식을 통해서 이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의 신앙이 회복되고 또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더욱더 충만하게 일어날 수 있는 복된 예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제 다시 로마서 본문으로 와서 말씀을 이어갑니다. 로마서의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중심으로 먼저 찾아오시는 주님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텐데요. 여러분, 지난 시간 우리가 로마서 일 장부터 해서 사 장의 시간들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하고 오늘 오 장 말씀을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 로마서 일 장은 한마디로 뭡니까? 복음입니다. 복음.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이 하나님의 능력 되시는 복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장은요, 이 장은 복음은 복음이 복음되기 위해서 우리가 그 주님 앞에서 어떤 존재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장이 소개하는 건 뭡니까? 모든 인류가 죄 가운데 처해 있다라는 것. 이 죄에 대해서 이 장은 소개를 합니다. 그리고 삼 장에서는요, 아무 소망 없어 보이는 인생들에게 유일한 소망이 되시고 그리고 참된 자유와 해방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삼 장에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 장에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믿음에 대해서 아브라함의 예를 들어서 우리에게 설명을 합니다. 아브라함은 어떻게 믿었습니까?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 죽음 후에 부활을 기대하는 믿음으로 믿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또한 우리는 아무 공로가 없고 우리는 자격이 없고 우리가 노력한 것 없지만 주님께서 무조건적인 은혜로 주시는 이 구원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이 자리에 있다라는 것 여러분 기억하시고 주님을 온전히 찬양하고 높이는 복된 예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본문 말씀에서 우리는 크게 두 가지를 살펴보러 갑니다. 먼저 첫 번째는 우리가 십자가 사랑을 경험하기 전에, 예수 믿기 전에는 어떤 상태였는가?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가 예수 믿고 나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 어떤 것인가? 이 두 가지의 내용을 중심으로 살필 텐데요. 먼저 첫째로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우리가 어떤 상태일 때 하나님께서 찾아와 주셨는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봅시다. 첫째, 제가 많이 넘어갔습니까? 그렇게 많이 안 넘어갔는데, 첫째는 우리가 어떤 상태일 때 하나님이 찾아오셨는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전에 우리의 상태는 어땠는가에 대해서 한 세 가지 정도로 한번 봅시다. 먼저 첫 번째, 첫 번째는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하나님 우리를 먼저 찾아와 주셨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해 봅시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그렇습니다. 로마서 오 장 육 절 말씀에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연약하다라고 하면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어떤 여성이 있는데 연약해서 막 감싸주고 싶고, 그죠? 애처로워 보이고 그런 감정이 여러분들 드십니까? 근데 여기서 연약하다라고 하는 것은 이 연약한 것이 아니고 제대로 번역하면 무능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구원은 받을 만한 능력이 없는 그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찾아와 주셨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찾아와 주셨을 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죽임당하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로마서 오 장 칠 절 말씀을 보면 로마서 오 장 칠 절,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의인과 선인을 위하여 죽는 것도 쉽지 않고 죽는 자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말하면서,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어떤 사람을 위해서 죽었습니까? 무능한 자, 무능한 자, 연약한 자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다. 우리의 이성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하셨다라는 것이죠. 다음으로 우리가 또 어떤 상태에 있을 때 우리 주님께서 먼저 찾아오셨습니까? 두 번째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찾아오셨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해 봅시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렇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 이번 주가 암송 말씀이기도 한데요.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봅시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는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멀리 떠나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을 때, 우리가 하나님 없는 자처럼 살고 있을 그때, 우리의 일상이 죄로 물들어 있을 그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찾아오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찾아오셨을 뿐 아니라 어떻게 하셨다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사랑을 보여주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어떤 상태일 때에 우리 주님께서 찾아오셨습니까? 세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되었을 때에 찾아오셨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해 봅시다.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되었을 때에. 그렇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 절 말씀. 곧 우리가 원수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대한 사랑도 없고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갈망도 없고 하나님을 싫어하는 본성이 우리 안에 가득 차 있을 그때에, 하나님과 원수되어 있을 그때에 우리 주님께서 먼저 우리를 찾아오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의 상태 세 가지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에 우리 주님께서 어떻게 해주셨다고 계속 반복해서 나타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어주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죽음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와의 원수되었던 그 관계, 하나님과 우리 안에 막혀져 있던 큰 죄의 담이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무너지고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보통은 어떻습니까? 가장 좋은 상태에 있을 때에 찾아오고 서로 교제하고 자랑하고 막 서로가 서로에게 필요한 것들을 누리려고 하는 그런 게 일반적인 사회 현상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어떤 한 자리에 오르거나 뭐 선거에 이겨가지고 높은 자리에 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붐빕니다. 그런데 이런 사회적인 현상과는 완전히 다르게 우리 주님께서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어떨 때 찾아오셨습니까? 우리가 가장 상태가 안 좋을 때, 죄인이고 하나님과 원수되고 우리가 연약하고 무능할 그때에 하나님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그 결정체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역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은혜를 더해 주셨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이렇게 우리가 가장 상태가 좋지 않을 때에 찾아오셔서 가장 좋은 것, 가장 값진 것, 가장 고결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주님 생각할 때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감사하고 감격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도무지 하나님을 찾지 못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못할 그때에 우리에게 십자가 사랑을 보여주신 그 주님 앞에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살아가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그 사랑에 늘 감사하고 감격할 뿐 아니라 그 은혜의 복음, 그 능력의 복음을 불신의 세상 가운데 마음껏 증거하고 선포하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세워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크게 두 번째로 오늘 본 말씀에서 배우게 되는 교훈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의 복을 우리 주님께서 여러 가지로 주셨습니다. 오늘 본 말씀에 다르게 얘기하자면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받은 자의 복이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일 절 말씀을 시작하면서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에게 주님께서 주시는 복을 크게 세 가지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복입니다. 같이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복. 그렇습니다. 로마서 오 장 일 절 말씀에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나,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로마서 오 장 십 절 말씀에 로마서 오 장 십 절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곧 우리가 원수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죄 가운데 머물러 있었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는 이 죄로 인해서 원수되고 멀어져 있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우리와 화목하게 된 그 중심에는 뭐가 있습니까? 로마서 오 장 일 절과 십 절 말씀 보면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되었다라는 것을 얘기하면서 그 전에 나오는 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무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의 죄 용서와 구원을 위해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고 우리가 의롭다 하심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이 자리에 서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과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또 말씀을 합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하나님과 죄인된 우리를 화목케 했을 뿐 아니라 에베소서 이 장 십육 절 말씀을 참고하면 이 당시에 유대인과 이방인을 복음으로 하나로 묶으시고 하나 되어 하나님 앞으로 나가게 하셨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렇기에 우리 모든 성도들도 내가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은 자, 구원받은 자가 누리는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화평의 복, 먼저 첫 번째는 하나님과 화평을 누릴 뿐 아니라 이 세상에 하나님을 모르고 복음을 모르고 살아가는 많은 세상 사람들, 이방인들이죠. 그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해서 하나 되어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자리로 이끌어갈 수 있는 이 하나님의 화목의 메신저, 화평의 전달자들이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 하나님의 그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받은 자의 복, 그 두 번째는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로 나아가는 복입니다. 우리가 좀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로 나아가는 복. 그렇습니다. 이걸 좀 쉽게 얘기하자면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나님께 나가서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특권입니다. 특권. 로마서 오 장 이 절 말씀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다는 말이 다르게 얘기하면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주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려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그때에 성소와 지성소를 막고 있던 휘장, 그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습니다. 이 휘장은 뭐를 가르친다고 합니까? 뭐를 가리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다. 그래서 십자가의 죽음은 우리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언제 어디서나 담대하고 당당하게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새로운 산길이 열려졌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이 절 말씀에 우리가 그 안에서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감을 얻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히브리서 사 장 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 중의 복이 뭡니까? 언제 어디서나 담대하게 그리고 당당하게 주님 앞으로 나아가서 우리 마음의 소원을 아뢰고 주님과 교제할 수 있는 기도의 특권, 이 복 중의 복을 우리에게 이미 허락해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주님과 교제하는 이 기도의 특권을 얼마나 잘 누리고 있습니까? 언제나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주님 앞에서 우리는 분주한 삶과 피곤한 일상으로 주님과 교제하는 이 시간들, 주님과 만나는 이 시간들을 소홀히 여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너무 바쁘십니까? 여러분, 바쁠수록 주님 앞으로 나아가 주님과 교제하고 기도함으로 주님 주시는 참된 안식과 평강을 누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너무 피곤하십니까? 피곤할수록 여러분 주님 앞으로 나아가서 교제하고 주님 안에서 참된 영적인 육적인 평강과 안식을 덧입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과 기도로 교제하는 특권이 우리 모든 성도님의 삶에 있어서 우리의 삶이 더욱더 주님 앞에서 윤택해지고 풍요로워지고 부요로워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받은 자의 복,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의 복, 그 세 번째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는 복입니다. 우리가 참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는 복.
그렇습니다. 로마서 오 장 이 절 하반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종합해서 정리하자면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자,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복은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 첫 번째는 뭡니까? 간단하게 정리하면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복입니다. 두 번째는요, 은혜의 보좌 앞에 언제 어디서나 나갈 수 있는 그런 기도의 복, 특권. 세 번째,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는 복입니다. 로마서 오 장 십일 절 말씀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고 하나님 믿는 거 여러분들에게 참된 기쁨과 즐거움으로 다가오고 있습니까? 여러분, 기뻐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안에서 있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가장 큰 기쁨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즐거워한다는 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여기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란다는 것은 로마서 오 장 삼 절, 사 절, 오 절 말씀에 나오는 이 소망이라고 하는 단어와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환난이 오고 힘겨움이 찾아오고 어려움이 오는 그때에도 뭘 바라보면서 이겨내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 주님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 최종 승리하실 하나님의 나라, 그날을 기대하며 고대하며 이겨낸다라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인생의 질고와 고통이나 어려움이, 환난들이 우리에게 주님 믿고 따라가는 기쁨과 즐거움을 뺏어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결코 우리를 불평이나 원망, 고통, 그리고 슬픔이나 좌절의 자리에 묶어둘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결국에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승리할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로마서 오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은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그대로 해석하면 여러분 이렇게 또 해석하는 분이 있을지 몰라요. 인생에 환난이 찾아옵니다. 그때 환난이 찾아오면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막 기뻐하고 막 즐거워하고 막 웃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고통이 찾아올 때 이런 사람 보면 주변에서 어떻게 생각할까요?
돌았나? <laughs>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죠. 여러분, 그런데 이 말씀은 환난이 찾아오면 막 웃고 즐거워해라 이런 의미가 아니라 환난이 찾아오면 올 것이 왔구나. 성도의 삶의 고난은 필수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고통이나 환난이 없는 그런 신앙생활은 제대로 된 신앙생활이 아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환난이 찾아오면 올 것이 왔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내가 이것을 믿음으로 견디어내고 이것을 지나면서 내가 인격이 성숙되고 연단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더욱더 바라고 소망할 수 있는 자리로 나를 이끌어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이 우리 성도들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말씀을 준비하면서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지선아 사랑해 라고 하는 책을 쓴 이지선 자매, 지금은 이제 이화여대 교수님이 되었는데요, 그분의 간증을 들었습니다. 이천 년도 한 음주운전자와 도서관에서 공부를 마치고 가던 때에 이화여대 사 학년 때라고 합니다. 교통사고를 당해서 온몸이 극심한 화상을 입었습니다. 일 급 장애인이 되었는데, 여러분, 이 이지선 자매가 그 자신이 만난 사고, 그것에 정말 좌절하고 그래서 쓰러졌다면 지금 오늘날에 이화여대 이 모교의 교수로서는 영광을 누릴 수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이것이 영광이 아니라 그녀가 간증하고 있는 그 대목이 참 제게 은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떤 얘기를 하냐면 자신이 이십삼 년 전에 만났던 그 사고, 그리고 지금 이십삼 년이 또 지나서 모교인 이화여대 강단의 교수로 서 있는 이 자리 회고하면서 처음에는 사건을 내가 사고를 당했다고 생각했다. 사건을 당했다. 그런데 이 사건을 당했다는 것이 사건 사고를 만났다는 것으로 바뀌었고 이제는 그 사고와 나는 완전히 헤어졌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에 여러분 환난이 있습니다. 여러분, 환난을 당할 그때에 여러분 환난을 당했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인생을 살아가다가 환난을 만났다 생각하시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함으로 소망 가운데 나는 그 환난과 헤어진다, 이렇게 여러분 생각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주시는 복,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셔서 어떤 환난 중에도 우리가 소망을 바라보고 잘 견디어내고 주님 주시는 기쁨의 자리에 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상태일 때 찾아오셔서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까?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그때에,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그때에 주님은 십자가 사랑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품어주시고 우리를 의롭다 칭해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서게 해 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은혜와 사랑에 감격하시고 무한 감사하십시다. 그리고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주시는 복이 세 가지로 정리를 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복입니다. 하나님과 화평을 누린 우리는 이제 세상을 향해 이 화평을 들고 화평의 전달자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받은 자의 복은 언제 어디서나 주님의 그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기도의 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아무리 바쁘고 아무리 피곤해도 이 특권을 놓치지 않고 주님과 친밀한 교제, 그 관계를 누리시고 주님과의 관계가 깊어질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받은 자의 복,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여긴 자들의 복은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는 복입니다. 환난 중에 있습니까? 여러분, 고통 중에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그 영광을 바라보며 잘 인내해내시고 견뎌내시고 우리가 연단받아 주님 주시를 그 하나님 나라의 영광의 복을 우리의 것으로 현재 지금에 쟁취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